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세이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는 372원에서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정확히 상승 추세를 잘 살려주고 있고요 금일 고가 같은 경우에는 400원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세이코인의 분석 확실한 수익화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놓치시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숫자 1번 이런 식으로 남겨주시면요, 이 선착순 한정 단기간에 큰 수익을 볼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10월 31일 화요일이죠. 숫자 1번 남겨주셔서 제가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코인 급등 종목 보내드렸는데요. 매수가를 39.60원, 목표가 70원, 목표 수익률을 70% 이상 챙겨가시라고 말씀드리면서, 손절가를 37.40원이라고 잡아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최장기 입평선 돌파하면서 흐세전환 되었고, 앞전 구간의 강한 거래량과 동시에 매지봉 수련은 수련 끝자락에서 강한 펌핑, 일주일 이내로 나아줄 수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정확히 말씀드리자마자 11월 1일, 새벽 3시 기점으로 상승 추세 살려가면서 급등이 나왔고요. 하루 만에 무려 이 목표 수익률 70% 달성했습니다. 11월의 첫 시작을요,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과 큰 수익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코인, 상승 추세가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요. 이 최종 목표가는 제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전량 매도 하지 않으셔도 되고, 이외에도 함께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 이렇게 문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급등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단기 급등 종목 놓치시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세이코인 살펴보겠습니다. 세이코인 신규 상장과 동시에 지속적으로 제가 관심을 가져봐야 되는 코인이라고 말씀드리면서 이 저점 구간에서부터 꾸준히 추천드렸고, 현재까지 이 최고점 기준으로는요, 무려 수익이 217%, 217% 이상이라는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최근 또 제가 이 4일 전 영상에서 이 상단 채널, 돌파 직전 구간 이 위치에서 추천드리면서 이 고점 라인을 돌파와 동시에 추가 상승 파동 크게 나올 수 있고, 엘리오 파동 기준으로 1파, 2파, 3파, 이 가장 큰 임펄스 상승 파동이 나아질수 있는 국면이라고 말씀드리면서, 이 상단 채널, 이 400원, 이 구간까지는 트라이 할수 있다고, 이 기대 수익은 최소 35% 이상 가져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 구간 사회전 영상 보겠습니다. 이전에 추천드리면서 큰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는 이블록 코인. 이블록 코인처럼 이전이 고점 라인, 이 돌파와 동시에 추가 상승 파동, 엘리어 파동, 1파, 2파, 3파, 가장 큰이 임펄스 파동이 나아질 수 있는 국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지금 위치에서 단기적으로요, 이 상단 채널, 이 400원 라인, 이 구간까지만 본다고 해도 최소 35% 이상이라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 이 정확히 말씀드렸던 대로 이 구간, 이 기점으로 이 상단 채널을 돌파, 파 안착과 동시에 인펄스 파동 크게 나아주면서 잡아들였었던 이 상단 채널 4 0 0 구간까지. 정확히 터치 후에 조정이 나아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날 영상 보시고 문자 남겨주셨던 구독자님들, 그리고 이 정보반 분들은요, 이 진입가 기준으로 최고점까지는요, 무려 10% 이상이라는 수익을 달성하셨습니다. 모두 수익 축하드립니다. 이 현재까지 세이코인 상승 추세는 전혀 문제 없고요, 이 본격적인 추가 상승 엘리가 더 나아질 수 있기 때문에, 최종 매도 가격은요, 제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세이코인, 결국은 신규 상장 첫날, 이 고점 구간을요, 이런 식으로 돌파 안착해 주었고, 이거래량은이 저항 구간, 이 돌파 위치에서만 크게 실렸고, 그 이후로는 여타의 거래량 없습니다. 이제 앞전 구간에 매물대가 크게 없기 때문에, 이 대시세 분출 나와줄 수 있는 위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상장 첫날 때부터 꾸준히 강조드렸었던 상장 후에 기간 조정, 그리고 이 가격 조정 준 뒤에는 상장밈이 뒤늦게라도 나올 것이라고 했던 그 구간, 현재의 위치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번에 장대 양봉에서 이런 식으로 거래량도 크게 실렸다라는 것은 이 축제 세력의 본격적인 이 상승 핸들링이 시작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고, 제가 지속적으로 강조드렸었던 이 290원 나이 이 구간을 이탈하지 않는다면요. 투자상승은 무리 없이 가뿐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지금 위치에서 다음 구간이 라인이죠. 500원. 이 구간까지만 우리가 단기 수익을 또 한번 가져간다고 해도요. 최소 30% 이상이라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요. 만약 제가 잡아드리는 이 최적화 타점 구간에서 분할 매수하면서 성단 낮추고 보유 물량 늘려간다면요. 최소 50% 이상이라는 엄청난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다만 세이코인 지금 구간에서는요. 무지성 개 매매, 아무 타점에 들어가시면 이 세력들의 개미 터는 움직임 이런 힙소 패턴에 크게 손실 보실 수 있고 도 현재 비트코인의 위치가 이런 식으로 상승 지지를 받아주고는 있지만 이 하단 라인 채널을 이탈 시에는 아이트코인들 더욱더 크게 하방으로 쏟아질 수 있기 때문에 진입 타점 그리고 리스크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라는 점 명심하셔야 합니다 세이코인의 신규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 그리고 앞전이 고점에서 물려서 손실 보고 계시는 분들도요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숫자 1번 또는 이 세이라고 연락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 세이 코인의 최적화 타점, 앞전에 추천드렸었던 이 바닥권, 그리고 이 구간, 이 구간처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 리스크 대응 방법, 정확한 매수 가격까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이 수익코인, 매수타점 알고 싶습니다. 남겨주셔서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코인은 현재 반발 매수세가 들어왔고, 긴 시간 동안 바닥을 잘 다져주었기 때문에, 앞전 구간에 조정분 만큼의 되돌림 반등이 임박했다고 보여지고, 695원 부근에서부터 물량 담아가시길 바랍니다라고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이 개인 매매 하시면서 수익을 조금 봤는데, 지금 전부 다 마이너스라, 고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연락 남겨주셔서 제가 매매 포트폴리오 다시 잡아 드리려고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현재 상태를 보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걸 확인을 해야지만 어떤 코인 은 보유하고 추가 매수하셔야 한다 또는 손절하시고 다른 종목 갈아 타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과 전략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이외에도 상담 받고 싶으신 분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요 제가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가 결국 주체 세력, 고래 세력의 매진 물량, 자금 움직임에 따라서 가격이 상승 또는 하락 주도해줄 수 있기 때문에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요 실시간으로 이렇게 이 코인 명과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래 세력이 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알 수가 있고요 거래소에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건 바로, 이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갑에서 거래소로 물량을 이동하는 건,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을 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물량이 이동을 많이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하는 물량이 많다. 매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우리는요, 이 정보, 이동하는 이 정보를 미리 알고 간다면, 앞전에 제가 추천드리고 큰 급등이 나왔었던 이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있는데 그중에 뭐 스토맥스라던지 리퍼리움 뭐 비트코인 골드 등이 지표에서 대규모 물량이 지속적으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면서 그 기점으로 정확히 강한 이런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이 물량이 이 지갑에서 거래소로 또 한번 이동하는 모습은 전혀 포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추가 상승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재진입을 추천드린 거고요. 현재 이 코인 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대규모 물량 이동 즉이 세력이 물량을 털기 전에는 이 거래소로 전송하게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면서 주체 세력의 물량이 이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된다면 여러분들께 가장 빠르게 미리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정보는 실시간으로 정보방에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것 없고요. 유료 리딩 이런 거 전혀 아닙니다. 입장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제 말이 틀렸다 하시면 당장 나가셔도 됩니다. 온전히 정보 교류하고 시황 분석, 종목 분석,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교육 자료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남겨주시고 이 모든 정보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 제가 수익화 방법, 매매 전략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매일매일 단타로 정보방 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꾸준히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하셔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전에 문자 추천드렸었던 스텔라 루멘 코인처럼 또 추가 상승이 임박한 손익 대비 좋은 곳에 있는 히든 종목 또한 알려드리겠습니다. K 코인 이 기점으로부터 이런 식으로 거래량, 볼륨이 확장되면서 지켜줄 자리는요 잘 지켜주고 이 저항 구간 돌파와 동시에 안착 그리고 또한 번의 장대 양봉. 이렇게 출연을 했다라는 것은요. 신고가 갱신을 이어가겠다라고 보시면 되고 앞전이 장대 양봉의 이 미들라인. 이 미들라인까지는 일시적인 조정을 줄 수는 있지만 이 고점 구간에서는요. 점차적으로 거리량이 줄어든다라는 것은 이 매도세가 현저하게 줄었고 이 주체 세력. 이 주체 세력이 수익화 분량 없이 추가 급등 만들어 가려는 중고르기하는 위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세일코인, 구치성 개인매매 지금 위치에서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되고요. 이 구체적인 매매 전략 이 부분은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요 연락 주시면 제가 대응 방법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